님들 코노 한번 올려볼까 하고요. 요거는 일 번. 어, 요렇게 그냥 이름은 다 적어서 보내드릴 거예요. 근데 제가 일 번 이렇게 하기 좋아서 이렇게 하거든요. 일 번 요렇게 보세요. 잘 보이시죠? 여기 요렇게 일 번 요거 다 그냥 어, 만 삼천 원씩에 드릴 거예요. 요거 엄청 다글다글하고 많거든요. 그런데 요거 그냥 만 삼천 원에 드릴 테니까요. 요렇게 한번 보셔요. 요거 일 번. 필요하신 분 이제 번호로다가 얘기, 말씀을 하시면 돼요. 제가 요거 이 번이에요. 요거 이 번. 요렇게 이게 다 다글다글 한 거니까 삼 번 여기 보셔요. 여기 삼 번 이렇게 다 따글따글 합니다. 아주 예, 따글따글 아주 꼭 베겼어요. 꼭 베기고 잘 컸습니다. 아주 묵은둥이라서 아주 이뻐요. 이렇게 요건 오 번 이렇게 뭐 애플이나 어디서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. 가격이 얼마라, 얼마라는 거 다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코노 제가 한번 저렴하게 올려봅니다. 다 만 삼천 원에 드릴 거예요. 다 어떤 거든지 보셔요. 어떤 거든지 다 만 삼천 원에 드릴 거니까 가격 비교해 보시면 아, 아실 겁니다. 이거 자세하게 보이시죠? 이것도 이렇게 자세하게 다 보이실 겁니다. 이렇게 분채로 보내드려요. 이건 칠 번이에요. 제가 이렇게 칠 번 이렇게 분채로 다 보내드릴 거니까 어, 하시면 될 거예요. 이렇게 팔 번 이렇게 분채로 제가 다 보내드려요. 어, 이렇게 확인하실 때는 또 제가 번, 저기 번호 요대로 붙여놨으니까 다시 한번 또 일 대일로 문자 주시면 제가 다시 한번 또 드릴 겁니다. 요렇게 요거는 구 번, 요거 구 번 이렇게 다 저 문자로다가 또 일 대일로다 또 사진 찍어서 다 보여드릴 거니까 구매하시고 싶으면 어, 저렴하다 싶어서 구매하고 싶으시면 하면 문자 주세요. 그러면 제가 또 다시 다 문자로다가 사진 다 올려 드릴 테니까요. 걱정하시지 말고요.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 하세요. 이거 십, 십 번이에요. 제가 요렇게 다 따글따글해요. 아주 따글따글하고 잘 익었어요. 아주. 그러니까 음, 보시면 됩니다. 십일 번 요렇게 잘 보셨, 잘 보시나 모르겠어요. 혼자 하다 보니까 잘 못해요. 제가 그래서 판매를 잘 못 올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아직 라이브 방송도 할 줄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십삼 번입니다. 요거는 십삼 번, 십사 번 이렇게 보세요. 이거 분 크죠? 여기에다가 이렇게 하고 오늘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십사 번 보셔요.
구매하시고 코노 키워보고 싶으시면 베란다에서 잘 크잖아요. 베란다에서 잘 크고 하니까 모자람 없이 잘 크니까 베란다에서 키우보고 싶으신 분들 요거 키워보세요. 코노는 자리도 많이 안 차지하고 괜찮습니다. 요것도 다 꽃펴요. 가을 되면 다 꽃피고 집니다. 그러니까 요건 십오 번입니다. 이렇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말씀하세요. 요것은 립토스입니다. 아니, 축전입니다. 축전. 축전 요거 분채로 드릴게요. 축전 보셔요. 아주 볼이 터질 듯 하죠. 축전. 요거는 분채를 제가 포장해서 드릴게요. 분은 서비스입니다. 요거 요거 만원, 만 오천 원이요. 요거 축전 이쁘죠? 요거 너무 이쁘죠? 요거 축전, 요렇게 축전 갑니다. 축전이고요. 또 요거는 루고사예요. 루고사는 진짜 예뻐요. 루고사 요거 분 분채를 드릴게요. 루고사 이거 분 요거 반만 한 거 이만 오천 원씩에 팔던 건데요. 요거 분채로다가 해서 요거 루고사 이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. 분도 수제분이라서 아주 탄탄하고 좋아요. 여기 보시죠? 보이시죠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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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고사 제가 이렇게 드립니다. 이렇게 드리고, 요거는 제옥이에요. 제옥. 제옥하고 리토스가 거기 하나 들었어요. 제옥하고 제옥 요거 요거 요렇게 갖고서는 제옥이 예뻐요. 그쵸? 제옥 요거 해서 요거 만 이천 원에 드릴게요. 제옥입니다. 만 이천 원입니다. 요거는 옵코 텔름, 텔름. 요거 제가 여기서 매장에서 만 이천 원에 파는 거예요. 이렇게 만 이천 원에 파는 거거든요. 만 이천 원씩에 파는데 요거 만 원에 드릴게요. 요거는 만 이천 원씩에 파는 거, 매장에서 만 이천 원씩에 파는 거 만 원에 드릴게요. 그렇게 하고 요것도, 요것도 보이시죠? 요것도 가격 보이시죠? 요것도 만 원에 드릴게요. 요것도 보이시죠? 잘 이렇게 가격도 보이고 다 보이시죠? 어. 이렇게 하고 요거 부르게리, 부르게리도 요거 이만 원, 이만 원씩 매장에서 파는 건데요. 요거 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. 부르게리도 이렇게 이렇게 드립니다. 요건 칼굴러스요. 칼군너스. 요것도 만 사천 원에 파는 거 만 원에 드릴게요. 필요하신 분, 키워보고 싶으신 분 문자 주세요. 저한테. 그러면 제가 드릴게요. 이렇게 아시겠죠? 이렇게 제가 오늘은 음, 코노들을 한번 판매방에 올려봅니다. 이렇게 올렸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 어, 말씀해 주세요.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